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시오노 나니미가 쓴 로마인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모두 열다섯 권으로 된 이 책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제국이라 인정받는 로마 제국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떻게 발전하였으며 어떻게 쇠망했는지를 학자의 관점에서가 아니라 일반인의 관점에서 설명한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사실 많은 나라 중 가장 많은 학자가 관심을 갖고 연구한 나라도 단연 로마 제국일 것입니다. 로마는 그리스의 정치 제도를 받아들여 이미 이천 수백 년 전에 원로원 집단 지도체제와 집정관 선출들, 부분적이나마 민주적 정치 체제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비록 제국이 너무 커져서 아우구스투스 이래로 황제제로 바뀌었지만 그런 집단의 힘을 통해 지중해를 중심으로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를 아우르는 대제국이 되었습니다. 더구나 그들의 건축 토목 기술은 현대에도 감탄할 만큼 뛰어나 이천 년이 된 건물을 지금도 사용하고 그때 만든 도로로 지금도 여전히 사람들이 다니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른바 팍스 로마나란 말이 있습니다. 로마에 의한 평화란 뜻으로 적어도 로마 제국 내에서는 로마가 만든 도로를 통해 사람들이 자유롭게 왕래하며 경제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런 속담마저 생겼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실 때 로마의 황제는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황제는 이대 황제 티베리우스였죠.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 로마 제국의 길을 따라 복음을 전할 당시는 로마 제국의 최전성기였습니다. 그러기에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서는 로마가 복음화되어야 하겠고, 그러기 위해서 바울이 로마로 가야만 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그 사명을 위해 바울로 죄수가 되게 한 것이죠. 그리고 유대인들의 핍박마저도 선으로 바꾸셔서 가이사, 즉 당시 로마 황제를 만나는 길이 되게 한 것입니다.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니라 하니라. 역사학자들은 로마 제국의 위대함을 말하지만 저는 로마 제국마저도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였다는 생각을 감출 수 없습니다. 이천 년 전 로마에 의한 강제적 평화가 있었기에 복음이 어떤 방해도 받지 않고 온 로마 전역에 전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달의 운명이 하나님의 손에 이처럼 달려있다면 우리의 삶은 어떨까요? 더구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삶은 오직 하나님의 손 안에 있지 않을까요?
우리 주님을 신뢰합시다. 나를 아시고 택하셨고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이 여러분의 저의 주님이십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며 동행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 꼭 기억하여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